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이 다수결의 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를 선택할 때 다수가 원하는 방향으로, 다수가 지지하는 방향으로 결정을 내리는 것이죠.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이 다수결의 원리라는 것이 아주 일반적인 그런 원리이고 사용이 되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다수결의 원리가 좋긴 한데 단점도 있죠. 작은 이 소수의 사람들의 의견을 잘 담아내지 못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하여튼간 이 다수결의 원리는 다수가 지지하는 쪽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본주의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본주의도 큰 쪽으로, 많은 사람이 지지하는 쪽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큰 자라는 것은 강한 자이고 또 부유한 자이고 많은 수를 가진 사람들이 큰 자로 여겨지게 됩니다. 오늘 마태복음 18장에서 보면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천국에서 큰 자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이죠. 세상에서는 강한 자, 돈이 많은 자, 권력과 부를 가진 자가 강한 자인데, 큰 자인데, 그럼 천국에서도 그런 자가 큰 자인가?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예수님께 오늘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천국에서 큰 자가 누구입니까? 그러면서 자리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명예욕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한 어린아이를 가운데 세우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다. 겸손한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천국의 가치관은 이 세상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큰 자와 천국에서 생각하는 큰 자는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깊이 마음속에 새겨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십니까? 첫 번째로 예수님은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신다고 말씀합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님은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신다. 우리 마태복음 18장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아주 독특한 계산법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굉장히 낯선 그런 계산법이죠. 99마리를 남겨두고 길 잃은 한 마리를 찾아 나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우리가 보기에는 이상한 행동입니다. 한 마리가 아깝긴 하지만 99마리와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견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한 마리를 찾으러 떠나신다? 우리가 보기에 이 목자의 선택은 가성비가 떨어지는 선택입니다. 경제적인 논리에 전혀 맞지 않은 그런 선택인 것이죠. 그러나 이 비유에서 양은 사람을 의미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99마리가 안전하다는 것보다 잃은 양 한 마리를 찾는 것이 목자에게 더 큰 기쁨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잃은 양을 찾는 기쁨을 누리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한 영혼에 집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1대1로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인격적인 만남을 원하고 계시다는 거죠. 이 지구상에 수십억의 인구가 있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개인적으로 만나주십니다. 1대 다로 만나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 1대1로 만나시는 것이죠. 이렇게 인격과 인격이 만나게 되면 영혼의 스파크가 일어나게 됩니다. 울림이 있습니다. 진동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8장 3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우리의 목숨이 온 천하보다 귀하다. 사람의 한 영혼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합친 것보다 더 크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1850년 15살의 소년 스펄전은 폭설로 길이 막혀서 평소에 다니던 교회를 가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교회를 갈 수밖에 없었는데 길을 가다 보니까 작은 교회가 눈에 띄었습니다. 한 10명의 농부들이 모여서 힘차게 찬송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소년 스펄전은 사춘기를 몹시 앓고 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읽어왔지만 마음속에 큰 죄책감이 있어서 어두운 터널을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폭설 때문에 그 교회에도 목사님이 오시지 못했어요. 그래서 집사님 중에 한 분이 일어나서 목사님을 대신해서 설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본문은 이사야 45장 22절이었습니다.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집사님의 발음은 부정확하고 그리고 굉장히 어리숙해 보였습니다. 스펄전이 보기에는. 근데 그 집사님은 계속해서 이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앙망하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보라, 나는 큰 핏방울들을 흘리고 있다. 나를 보라, 나는 십자가에 달려있다. 나를 보라, 나는 하늘로 올라간다. 나를 보라, 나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있다. 오 가련한 죄인들아, 나를 보라, 나를 보라. 이 집사님은 설교를 하시다가 한 모퉁이에 앉아있는 소년 스펄전을 보게 됩니다. 근데 집사님이 보기에 이 소년 스펄전이 굉장히 불안해 보이고 외로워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설교자는 외쳤습니다. 가엾은 소년이여, 예수님을 바라보라. 이 메시지가 떨어지기 무섭게 커다란 뜨거운 불이 이 소년 스펄전의 가슴을 휘짓고 들어오면서 그 마음속의 어둠이 다 불살라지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암흑 속에 한 줄기 구원의 빛이 비추게 된 것입니다. 정말 말할 수 없는 가슴 벅찬 환희가 이 소년 스펄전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짧은 설교였지만 소년은 비로소 죄에서 탈출하게 되고 자유로운 영혼이 되었습니다. 이 소년이 바로 역사상 가장 훌륭한 설교자로 존경받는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입니다. 설교자가 한 소년에 집중했을 때 그 소년은 마음속에 있는 어둠이 다 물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한 소년이 변했을 때 영국은 놀라운 부흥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요나서에도 이 하나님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요나서 4장 10절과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요나를 위해서 박넝쿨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뜨거운 햇빛이 비치는데 박넝쿨이 있으니까 시원하게 요나는 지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하나님이 이 박넝쿨을 걷어가셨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대해서 화를 내면서 성을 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렇게 질문하시는 겁니다. 네가 심지도 않고 재배하지도 않은 이 박넝쿨을 이렇게 아꼈는데 저 니느웨에는 12만여 명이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왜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너는 아끼지 않느냐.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작은 박넝쿨도 아끼는 네가 왜 그 수많은 한 영혼 한 생명 한 생명을 아끼지 못하느냐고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1901년 러시아에서 태어난 유태인이 있습니다. 바로 야샤 하이페츠라는 인물인데요. 이 야샤 하이페츠는 3살 때 바이올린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0살 때는 프로 연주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7살에는 미국의 카네기홀에 정식 데뷔하는 천재적인 연주자입니다. 이 하이페츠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이제 군인들을 위해서 위문 공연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상을 당한 군인들이 병원에서 그 하이페츠의 그 감명스러운 연주를 듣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가설 극장에서 수많은 군중들이 그 하이페츠의 연주를 듣고 감명을 받았습니다. 한 번은 이제 군부대를 이제 위문 공연을 하기로 되어 있는데 그 공연을 하기로 된 그 장소가 폭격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허물어지고 또 마침 또 큰 비가 내리게 됐어요. 그래서 이 주변에서는 지금 오늘 공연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공연을 취소하십시오. 그렇게 하이페츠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하이페츠는 한 사람이라도, 한 명의 군인이라도 온다면 저는 공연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날은 비도 오고 폭격도 받아서 군인들이 다 막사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명의 군인이 이 하이페츠의 그 공연을 보기 위해서 공연장에 왔습니다. 그래서 하이페츠는 그 한 명의 군인을 놓고 이 세계적인 연주자가 그를 위해서 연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군인은 큰 감명을 받고 눈물을 흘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이페츠처럼 단 한 명을 위해서 연주할 수 있을까요? 그 한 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을까요? 오늘 주님께서는 한 영혼에 집중하시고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두 번째 메시지는 예수님은 작은 자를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님은 작은 자를 소중히 여기신다. 오늘 마태복음 18장 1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여러분, 이 작은 자는 길을 잃어버린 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길을 잃어버린 자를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길 잃은 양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길을 잃고 방황하고 헤매는 자를 가슴 아파하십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너무나도 가엽게 여기시는 것이죠. 작은 자는 타락했다가 되돌아온 자입니다. 교회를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자입니다. 신앙을 저버렸다가 다시 돌아온 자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자를 책망하거나 질책하지 않으십니다. 그 넓은 품에 안아주십니다. 그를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십니다. 또 작은 자는 공동체의 동료들입니다. 에스겔 34장 15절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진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이 에스겔서의 말씀에는 우리가 작은 자를 어떻게 생각하고 작은 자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잘 말씀해 줍니다. 여기서 이 작은 자는 상한 자고 병든 자입니다. 보잘것없는 자입니다. 아무도 관심을 기울여 주지 않는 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작은 자 하나라도 잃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숙자와 장애인 사역을 하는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극히 작은 자들과 더불어 살다 보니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다. 하나님은 우리 손이 닿을 수 없는 저 하늘이 아니라 낮은 곳에 계셨다. 그래서 언제든지 주님을 찾아갈 수 있고 주님을 만날 수 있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손이 닿을 수 없는 저 높은 곳에 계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가까운 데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낮은 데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려면 낮은 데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작은 자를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도 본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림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모습을 그린 그림인데요. 아주 가파른 이 절벽에 양이 걸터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지금 양이 절벽 아래로 떨어질 것 같은 그런 경사예요. 근데 그 위험한, 정말 걷기에도 힘들어 보이는 그런 절벽에서 이 목자는 그 양을 구하기 위해서 지금 가까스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서 양에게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의 오른쪽 위에 보면은 독수리가 날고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 독수리가 날고 있는 건 왜 날고 있을까요? 이 양이 떨어져서 죽기만 하면, 시체가 되면 가서 파먹겠다고 지금 이 하늘을 날고 있는 거예요. 정말 절체절명의 순간에 이 목자는 그 양을 구하기 위해서 그 절벽으로 지금 다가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 두 번째 그림은 잃은 양을 찾아서 어깨에 메고 오는 이 목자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얼굴에는 지금 너무나도 기뻐서 이 양을 메고 오면서 이 잃은 양을 찾았기 때문에 기뻐하는 목자의 그 얼굴이 보이고요. 또 발을 우리가 좀 자세히 보면은 신발을 신었습니까? 맨발입니까? 맨발이죠. 여러분, 맨발로 이 바위를 디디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부 때 물어보니까 어떤 분이 발이 아파요 그렇게 대답을 하시는데, 발이 아플 뿐만 아니라 발이 찢어지겠죠. 피가 나겠죠. 뭐 심한 경우에는 발톱도 빠지겠죠. 저도 오래전에 엄지발톱이 한번 빠진 적이 있는데 서 있기도 힘듭니다. 너무 그 고통이 심해서 서 있기가 힘들 정도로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데도 움직이는 것도 아니에요. 서 있는데 이 발톱이 하나 빠지니까요. 엄청나게 쓰라리고 아파서 막 얼굴이 막 이그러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다 알아요. 어디 아파요? <laughs> 뭐 그럴 정도로 발톱 하나 빠졌는데 죽겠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 목자는 지금 이 양을 둘러매고서 맨발로 이 바위를 지금 딛고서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이죠.
이 두 그림은 목자가 이 길 잃은 양을 찾을 때 어떠한 태도로 그 양을 찾는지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그림. 정말 절체절명의 그 순간에 그 양을 구하기 위해서 그 비탈진 절벽을 오르는 목자의 모습. 또 양을 찾은 그 기쁨이 너무나도 커서 기쁨이 넘치고 발에는 피가 나지만은 그건 거 아랑곳하지 않고 돌아오는 그 목자의 기뻐하는 모습. 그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인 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이 그림을 보면서 정말 우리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예수님처럼 우리도 작은 자들을 또 한 영혼을 잘 섬기고 있는가? 새로운 새거족이 왔을 때 그 사람을 환영해 주었는가? 또 우리 주위에 있는 관심을 별로 받지 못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관심을 갖고 또 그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그들을 돕고 있는지 우리 자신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천국에서 큰 자는 어떤 자일까요? 오늘 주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낮추는 자가, 겸손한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그 한 영혼에 대해서 귀하게 여기시고 그 작은 자를 소중히 여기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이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이번 한 주간도 길 잃은 양을 찾아 나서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에서는 강한 자가 큰 자이고 권력과 부를 거머쥔 자가 큰 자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겸손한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고 작은 자를 소중히 여기시는 주님을 본받아서 잃은 양을 찾아 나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